정년이 다가왔습니다. 이제 물러날 때입니다. 누군가 이런 말을 들려줄 때 당신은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아마도 억울하고 허탈하고 마음 한쪽이 휑할 겁니다. 삼십 년 넘게 달려온 시간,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열심히 살았는데 이젠 쓸모없다는 말처럼 들릴 수도 있죠. 하지만 단언컨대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은퇴는 은퇴일 뿐 인생 자체의 퇴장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지금 시대는 다릅니다. 백 세 시대입니다. 정년퇴직이 육십 세라면 그 이후에도 무려 삼십 년을 더 살아가야 합니다. 문제는 단지 돈이 아닙니다. 당신을 살아있게 만드는 삶의 목적과 에너지를 어떻게 이어가느냐가 핵심입니다. 벌써 은퇴해야 하나요? 이 질문이 드는 지금이 바로 두 번째 인생을 준비할 가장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은퇴 후에도 늦지 않았다. 지금 준비해야 할 세 가지 전략. 일 사례 일 육십이 세 김씨, 은퇴 세 개월 만에 재기 성공한 사연. 김씨는 대기업 관리직으로 삼십오 년간 근무하다 육십이 세에 정년퇴직했습니다. 처음엔 여유로운 생활이 좋았지만 금세 우울감이 밀려왔죠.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없더라고요. 밥 먹고 티비 보다가 하루가 끝나니까 이게 인생인가 싶었죠. 그러다 우연히 지자체 시니어 인턴십 프로그램에 지원했습니다. 처음엔 잡일이나 하는 줄 알았는데 행정 경험을 살려 마을 단체 기획 일을 맡았고 여섯 개월 만에 재계약까지 성공했죠. 현재는 주 삼 일만 일하면서 월 백만 원 이상의 소득도 생겼습니다. 포인트. 김 씨처럼 정년 후에도 경력을 살릴 기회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문제는 정보 부족과 자기 부정입니다. 나는 안 돼가 아니라 어떻게든 다시 해보자는 태도가 기회를 부릅니다. 이 사례 이 오십팔 세 최 여사, 퇴직 후 오 년차 유튜버로 제이의 전성기. 최 여사는 삼십 년간 중학교 교사로 일하다 조기 퇴직 후 한동안 공허감에 빠졌습니다. 그러다 남편의 권유로 시골생활 브이로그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죠. 그냥 나무 심는 거, 밥 하는 거 찍었는데 어느 날 보니 구독자가 이만 명이 넘었어요. 처음엔 무급이었지만 일 년 만에 월 팔십만 원의 광고 수입이 생기고 지금은 제품 협찬까지 받으며 안정적인 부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포인트. 지금 시대엔 직장만이 수입원이 아닙니다. 경험과 취미, 라이프 스타일도 콘텐츠가 되는 세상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로도 나만의 경제활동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삼 사례 삼 육십오 세 박씨, 몸이 건강하니 다시 뭐든 할 수 있었죠. 박씨는 택시기사로 삼십오 년 근무 후 은퇴했지만 퇴직금이 기대보다 적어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무엇보다 관절 통증 때문에 일을 다시 하기가 두려웠죠. 근육이 다 빠지니 걸을 때마다 아프고 기운이 없더라고요. 그러다 딸이 권한 헬스장 피티 수업에 등록하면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하체 근육을 키우고 복부 비만도 줄이니 몸이 가벼워졌고 현재는 시니어 택배 배송 아르바이트로 월 팔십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 포인트. 은퇴 후에도 일할 수 있는 몸은 자산입니다. 체력이 바닥나면 아무 기회도 잡을 수 없습니다. 운동은 곧 경제력입니다. 무엇보다 자신감도 되찾게 하죠. 지금부터라도 준비할 수 있는 세 가지 현실 전략. 일. 퇴직 후의 삶을 먼저 상상하라. 막연히 노후라고 하면 불안하지만 구체적으로 떠올려 보세요. 하루 일과는? 누구와 보내는 시간? 수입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못하면 불안한가? 라이프 시뮬레이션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생활 패턴을 그려야 합니다. 이. 최소 고정 수입 하나는 확보하라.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작은 부업이든 월세든 소액 배당이든 매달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원 하나는 꼭 마련하세요. 은퇴 후에도 지출은 줄지 않기 때문입니다. 삼. 신체 리셋에 집중하라. 육십오 세 이후 생존의 기준은 몸입니다. 평소 꾸준히 하체 근력 운동과 유연성 강화, 장 건강을 챙겨야 병원비 부담이 줄고 일할 기회도 열립니다. 마무리하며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혹시 당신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진 않나요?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해? 다 끝났어. 이제 쉬어야지. 기회는 젊은 사람들 몫이야. 하지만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그리고 움직이는 사람에게 옵니다. 은퇴는 당신의 능력을 누군가가 판단해버리는 시간일 수 있지만 그 이후의 삶은 당신이 어떻게 다시 움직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지금 은퇴하라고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진짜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지금 은퇴하라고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백 세 시대 은퇴는 끝이 아닌 전환점이다. 은퇴라는 단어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종결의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전문가의 시각에서 보았을 때 현대의 은퇴는 과거와는 전혀 다른 의미를 지닙니다. 육십 세 은퇴는 절대적인 끝이 아니라 평균 기대수명 팔십오 세 백 세 시대를 전제로 할 때 오히려 새로운 시작점에 가깝습니다. 즉, 은퇴 후의 삶을 준비하고 설계하는 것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다음은 은퇴 이후 삶의 질을 좌우하는 세 가지 핵심 전략과 실제 적용 사례입니다. 전략 일. 경력을 변형해 제이의 직업 만들기. 대부분의 은퇴자들은 자신이 해왔던 직무나 산업에서 완전히 벗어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와 사례는 기존 경력을 조금만 다르게 적용하면 재취업 혹은 자영업, 사회공헌 활동 등에서 충분한 성과를 거둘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례 대기업 출신 육십이 세 김모 씨. 김 씨는 은퇴 후 마을 기업에서 경영 자문 역할을 맡으며 지자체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했고 이는 곧 유급 활동으로 전환됐습니다.
월 백만 원 수준의 고정 수입뿐 아니라 지역사회에서의 역할과 자존감도 회복했습니다. 전문가 해설. 은퇴 후에도 자신의 경력을 사회적 가치로 연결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특히 시니어 대상 정부 지원 사업, 마을기업, 사회적 기업, 컨설팅 등은 오천칠십 대 인력의 경력 자산을 요구합니다. 중장년층 전직 지원 서비스나 인생 이모작 센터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략 이 경험과 취미의 콘텐츠화로 부수입 확보. 최근 은퇴자들 사이에서 콘텐츠 생산자로서의 정체성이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유튜브, 블로그, 강의 콘텐츠를 만드는 것은 더 이상 젊은 세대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은퇴자들 역시 자신만의 경험과 노하우, 생활 방식을 통해 수익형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사례 오십팔 세 전직 교사 최 여사. 최 여사는 퇴직 후 시골로 귀촌해 생활하며 자급자족 시골 브이로그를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시작은 소소했지만 일 년 내에 구독자 이만 명을 달성, 월 칠만 백만 원 수준의 광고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일부 영상은 강의나 책 출간으로도 이어졌습니다. 전문가 해설. 은퇴자에게는 시간과 스토리라는 강력한 자산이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사용법, 영상 편집은 정부의 디지털 문해력 교육, 평생교육기관 등을 통해 쉽게 익힐 수 있으며 단순한 기술 습득보다 중요한 건 자기만의 콘텐츠 주제입니다. 전략 삼 신체 관리 곧 경제력 회복. 은퇴 후 많은 이들이 병원비와 체력 저하로 인해 생활의 제약을 경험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근감소증과 하체 근력 약화가 빠르게 진행되어 재취업이나 활동 반경을 제한합니다. 사례 육십오 세 박씨. 박씨는 관절통과 허리 통증으로 아무 일도 하지 못하던 중 딸의 권유로 체력 단련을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삼 회, 여섯 개월간 하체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한 결과 통증 없이 걷는 것이 가능해졌고 현재는 택배 보조 업무를 통해 월 팔십만 원 정도를 벌고 있습니다. 전문가 해설. 퇴직 후 경제적 활동을 원한다면 하체 근육 관리가 가장 기본적인 자산입니다. 고강도 운동보다는 꾸준한 하체 근력, 유연성, 장 건강, 체중 관리가 핵심입니다. 근육량은 이 주만 쉬어도 급격히 줄어들 수 있으므로 운동은 은퇴 전부터 습관화해야 합니다. 은퇴 후 삶, 의지보다 더 중요한 세 가지 실천 항목. 라이프 플래닝 시뮬레이션 실행하기. 하루 일과표 작성, 경제활동 유무, 가족과의 관계, 여가 시간 등 구체화. 삶의 목적을 수치화하고 목표 달성 경로 설정. 소득 파이프라인 다각화하기.
국민연금 부업, 오임대수익, 오배당소득 최소 두 가지 이상. 부동산, 금융상품 외에 비노동 기반 수입원 확보. 건강한 일상 루틴 확보하기. 아침 기상시간 고정, 일정한 운동 루틴, 균형 잡힌 식사. 정서적 안정 위해 사회적 관계 유지 및 활동 지속성 유지. 전문가가 말하는 결론, 은퇴는 종착역이 아니라 환승역이다. 많은 사람들은 은퇴를 종착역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현대 은퇴론에서 은퇴는 오히려 인생의 환승역에 가깝습니다. 이전 삶을 정리하고 다음 여정을 위한 재정비의 기회이자 선택의 순간이죠. 정년은 회사가 정하는 것이고 인생의 방향은 내가 정하는 것입니다. 퇴직 통보가 당신의 가치까지 결정할 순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은퇴하라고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라는 이 말은 단순한 외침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고 인생 후반을 스스로 주도하겠다는 선언이어야 합니다. 은퇴 후 삶의 만족도는 준비의 유무와 태도의 차이에서 갈립니다. 준비된 자에게는 은퇴 이후 삼십 년이야말로 진짜 인생의 절정이 될 수 있습니다.